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봐요. 두 번째. 위 소송에서 병은 갑에게 이미 600만 원을 일부 변제한 사실을 주장하고 이에 대한 증거자료도 제출하였다. 그러나 을은 600만 원의 일부 변제 사실에 대해서 전혀 주장하지 않았다. 법원의 심리 결과 갑의 주장이 인정되고, 그러니까 갑의 청구가 인정되고, 즉 2100만 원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청구의 원인 사실 등이 인정되고, 한편 피고의 항변인 600만 원 변제 사실도 인정돼서 그러면 이제 1,500만 원 갚아라 이런 식의 판결이 내려지겠죠. 그런데 을에 대해서는 2,100만 원 전액을 지급하라 라는 식으로 됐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것이 이러한 판결이 가능한가 뭐 이런 거네요. 그래서 지금 약식 해설을 보면 통상 공동소송에서 주장 공통의 원칙이라고 해서 이건 기존 사법시험 등등에서 계속 물어본 거고 기존 변호사 시험에 모의시험에서도 계속 물어보는 거죠. 원래는 지금 을과 병은 통상의 공동소송이에요. 주채무자와 보증인 관계에 있어서 통상의 공동소송이니까 66조의 공동소송인 독립의 원칙이 작동을 하고 공동소송 독립의 원칙에 의해서 이 두 사람 관계는 서로 독립적이죠. 그러니까 변제항변을 지금 수급인인 병은 600만 원은 갚았다, 1,500만 원밖에 안 남았다라고 주장을 펼친 거고, 그 다음에 증거를 제출해서 그것이 법원에 의해서 받아들여진 건데 을은 전혀 그런 주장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증거 조사를 한 결과는 법관의 자유심증에 따라서 증거 자료는 공통으로 취급될 여지는 충분히 있지만 이 주장 부분을 공통으로 취급할 건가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학설과 판례는 주장 공통까지는 인정하고 있지 않지요. 그러니까 600만 원을 변제했다라는 병의 주장에 대해서 을은 전혀 주장을 펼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보증인의 그런 입장에서는 주채무자가 열심히 잘 방어를 하면서 싸웠다라고 생각하고 소송에 있어서도 약간 수동적인 입장이랄까 소극적인 입장을 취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 우리가 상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보증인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전적으로 적극적으로 그 관계에 있어서 자기가 관계를 맺었던 건 아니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지 뒷전으로 좀 처지는 경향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병이라는 주채무자가 적극적인 방어를 함에 있어서 보증 책임을 떠맡았던 을은 소극적으로 임하다 보니까 변제 사실에 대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주장을 안 했다. 뭐 이런 상황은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 그 두 사람의 관계는 통상의 공동소송이죠. 만약 필수적 공동소송 관계라면 1인의 어떤 주장은 공통으로 처리되는 것인데 60 지금 7조에 만약 이 필수적 공동소송의 특별 규정이 작동을 한다면 그런 1인의 주장이 유리한 한도에서는 다른 공동소송인한테도 주장을 펼친 것처럼 취급될 여지는 있지만 통상의 공동소송에 있어서는 원칙적으로 독립의 원칙이 작동하니까 그럴 수 없고, 그럼 이런 판결은 그러한 판례나 통설이라고까지 뭐 볼 정도인데 하여튼 다수의 입장 내지는 통설의 입장에서는 학설도 주장 공통까지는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 이러한 판결이 지금 문제가 있는지를 물어봤는데 그대로 문제 있다라고 볼 수는 없죠. 다만 이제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이런 주장이 독립이 되어야 되느냐의 문제에 있어서 주장 공통의 원칙을 이제 수정적으로 해서 받아들이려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극단적인 경우 지금 일부 변제했는데 완벽하게 뭐 변제했다든지 소멸시효가 완성됐다든지 했을 때 그래서 한 푼도 안 줘도 되는 주채무자와 만약에 보증인은 그런 주장을 펼치지 않았기 때문에 다 갚아야 되는 이런 상황을 세팅해 놓고 우리가 생각할 때 주채무가 소멸했으면 안 갚아도 되면 실체법적으로는 보증인의 책임도 이제는 소멸하는 것으로 부종성 등에 의해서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심정적으로 우리가 실체법적인 어떤 지식과 심정적으로 그건 납득하기가 어렵다 등등에 있어서 그것을 갖다 커버하려고 어떤 테크닉을 우리가 구사하려고 하는 이론 등이 나오는 거예요. 주장 공통의 원칙을 우리가 교과서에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주장 공통의 원칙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의미를 부여하는 학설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주장 공통을 그럼 어떤 식으로 이론 구성해서 할 건가? 원칙적으로는 독립의 원칙이라는 것인데 그것을 수정해서 어떤 식으로 주장 공통을 할 건가? 뭐 이런 등등이 교과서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막 가볍게 터치를 해주면 자기가 완벽하게 이것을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뭐 그런 답안이 될 수가 있죠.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공동소송 독립의 원칙에 따른 기본적인 그 원칙에 따른다면 이 경우에 이런 판결이 내려진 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정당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다만 그런 점에 대해서 문제의식이라든지 추가적인 이론적인 자기의 전개를 써줘야 공부에 있어서 자기가 이것을 갖다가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라는 걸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겠죠? 이런 설명들을 지금 약식으로 해놨으니까 쭉 보세요. 판례가 여러 명의 공동소송인 가운데 일부가 공시송달에 의한 소환으로 불출석해서 아무런 항변을 제출하지 못한 사안에서 다른 피고들의 위 주장은 이 불출석한 을에게도 미친다고 해서 판결을 했지만 이 경우에 상고심, 그러니까 즉 판례의 그 대법원 판결은 주장 공통의 원칙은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그 하급심 판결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했다라는 게 이 판례의 대표적으로 소개되는 판례의 예이지요. 그래서 그것까지 이해하면 되겠어요. 94년도 5월 10일 선고 93-47196 판결 등등에서 주장 공통의 원칙은 공동소송인, 통상의 공동소송인 사이에서는 주장 공통의 원칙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는 게 기본적인 입장이죠. 다만 학설 가운데 성명권 등의 적절한 행사로 잘 커버를 해 주어야 된다. 뭐 완벽한 의미의 주장 공통으로까지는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 소송의 전개 과정에서 볼 때 주채무자는 그런 방어를 펼치는데 보증인은 그냥 망연자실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그 주장이 보증인한테도 원용되거나 <clears throat> 주장을 펼치게 되면 자기도 적어도 600만 원에 대해서는 안 갚아도 되는 상황이 펼쳐지는데 그 입장에서 보면 그게 대단히 그래도 유리한 이런 상황이 펼쳐질 건데 그걸 가만히 있는 것에 대해서 만약에 그 법리적으로 펼쳐서 600만 원 깎아서 갚으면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원치 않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한다면 법원의 입장에서는 잘 그걸 유도해서 성명권 등의 적절한 행사 내지는 소송 지위에 의해서 보증인한테도 그 600만 원의 주채무자가 변제한 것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하는 것인지 등에 대해서 완벽하게 자기는 절대 그런 것에 대해서 자기는 주장 않는다라고 막 강경하게 그러지 않는 이상은 그게 이익되는 행위일 수 있으니까, 보증인한테 이익되는 행위일 수 있으니까 소송지위라든지 성명에 의해서 이걸 잘 좀 다듬어 줘서 그런 주장에 동조하도록 해서 그 변제 600만 원 일부 변제의 그런 혜택이랄까, 그래서 1,500만 원만 갚게 하는 보증인의 입장에서 다 갚아야 되는 지금 이런 판결에 대해서 주채무자가 600만 원 변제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보증인도 그 혜택을 받도록 하는 그런 지휘를 하는 것 등등에 대한 설명이 여기에 추가적으로 학설 가운데 있다라는 요 설명을 했네요. 됐죠?